이런 문제가 7문제, 8문제, 9문제까지 출제되는 걸 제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안녕하세요. 구자연의 야자시간 해커스 토익 RC 구자연입니다. 자, 오늘은 여덟 번째 명사절 접속사 시간인데요. 말 그대로 명사 자리에 들어간 문장을 이끌어주는 접속사겠죠? 지난 시간에 다뤘던 우리 부사절 접속사와는 뭐가 다를지 아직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제가 준비한 문제 6개 중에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20초 드릴게요. 1번 문제 풀어봤나요? ABCD 보니까 우리 its는 그냥 소유격이고요. Who, whose는 접속사죠. 아, 물론 so도 접속사긴 한데 so는 등위 접속사로 주로 쓰이죠. 그냥 독립적인 양쪽에 있는 두 개를 가운데서 연결하는 접속사. 근데 우리 B번, C번은 어떤 접속사예요? 이 접속사를 기점으로 뒤에 절이 묶이죠. 묶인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절인지부터 먼저 파악을 해볼게요. 자, 지금 know라는 동사, 그렇죠? to부정사도 동사의 특성을 가지니까 동사 원형 나와 있어요. 타동사니까 요 뒤쪽으로 그럼 know에 대한 목적어 자리 아닌가요? 그럼 목적어 자리에 와, 동사가 또 나와 있네? 그럼 동사 두 개가 연결되려면, 그리고 know의 목적어 자리에 문장이 들어갔으니까 명사 자리에 문장, 아, 이거 명사절 접속사 찍는 문제네. 그럼 A번이랑 D번 일단 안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 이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도 이런 특징을 가진 접속사들이 있어요. 어떤 특징? 질문 드릴게요. What, which, whose, whatever, whichever 이 다섯 개의 접속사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개의 문장 구조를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이 명사절 접속사를 항상 할 때마다 이 완벽 불완벽인 거에 너무 매몰되어 있거든요. 아, 물론 what, which, whose 그리고 whatever, whichever이 뒤에 기본적으로 불완벽한 문장이 오기는 합니다. 지금 적어놨듯이 위에. 그런데 얘네가 어떻게도 쓰일 수 있냐면요. 두 번째 특징은 뒤에 관사 없는 명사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서 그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뒤쪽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항상 나와요. 선생님, 그래서 그게 완벽한 건가요? 불완벽한 건가요? 그걸 왜 나누려고 하는 거죠? 기억하세요. 접속사를 나누는 건 완벽, 불완벽은 하나의 기준일 뿐인 거고, 그걸로 나눌 수 있는 접속사는 나누되 그렇지 않은 접속사들은 그냥 이 접속사가 문장 구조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그냥 이해하시고 습득하셔야 돼요. 왜? 원어민들이 그렇게 접속사를 쓰니까. 얘네를 그래서 우리는 뒤에 있는 명사, 관사 없는 명사를 꾸미면서 나머지 문장을 이끈다라고 해서 의문 형용사.
또 whatever, whichever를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면서 나머지 문장을 이끈다라고 해서 뭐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하는데 제발 그런 용어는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전공자고 그냥 영어 전공했으니까 알고 있는 거지 일상생활에서 쓸 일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만약에 이거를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외웠는데 막상 문장 해석이 안 되거나 대화가 안 된다? 뭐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실전적으로 가셔야 돼요. 문장을 보는 눈을 길러야지 용어 정리를 하는 게 문법 공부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그 관사 없는 명사를 붙인 상태에서 나머지 문장을 이끈다? 그 명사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던 명사였던 거예요. 그럼 주어 자리에 있었으면 그냥 주어 자리 그대로 남은 채로 그 주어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뒤에 이어지겠죠? 그럴 때 뜻 what, which 어떤, whose 누구의, 그리고 whatever, whichever 어떤 뭐뭐든지란 뜻으로 주로 쓰이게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럼 앞으로 갈게요. who는 그냥 생으로 불완벽한 문장밖에 못 와요. whose는요? 그렇죠. 불완벽한 문장이 올 때도 있지만 주로 어떻게 쓰인다? 관사 없는 명사가 붙어있는 채로 나머지 문장을 이끌 겁니다. 뒤에 볼게요. 관사가 없는 채로 주어가 있네? 그럼 벌써 의심부터 되셔야 돼요. 어, 관사가 없네? 그리고 was 있고 수동태 문장이죠. 잠깐만요. who를 집어넣기엔 뭐가 비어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비어있는 게 없으면 이걸 어떤 구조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디어와 이 접속사 whose를 하나의 덩어리로 꾸미는 것처럼 봐야죠. 그리고서 이 주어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뒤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석해요? 누구의 아이디어가 선정되었는지 매니저는 알 필요가 있다. 그렇죠. 문장의 구조를 습득해 주세요. 그럼 요것과 관련된 문제 2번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20초 드릴게요. 풀어볼게요. 자, 그럼 2번 문제 보기를 먼저 볼게요. A, but은요, 등위 접속사, as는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되는데 부사절 접속사, where, whatever 명사절 접속사 가능합니다. 그럼 무슨 절인지부터 볼까요? We support 동사죠. 뒤를 보니까 목적어 자리에 뭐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 문장, 문장이 또 나왔으니까 절을 이끌어주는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선택 문제네요. A와 B는 지우셔야 됩니다. 선생님, C번, D번 둘 다 명사절 접속사인가요? 네. 그럼 이제 문장 구조를 볼까요? 자, 뒤를 보니까 엥? 뜬금없이 관사 없는 명사가 붙어있죠. 그리고 주어 동사가 있는데 저기 뒤에 implement 동사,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자리 비어있죠. 그렇죠. 원래 approach가 뒤에 있죠. 왜? 방법을 실행하는 거니까. 그럼 그 뒤에 있던 명사가 앞으로 끄집어 나오죠. 왜? 어떤 접속사의 특성 때문에? 그렇죠. 아까 전에 했던 what, which, whose, whatever, whichever는 뒤에 있는 뭔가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던 명사를 접속사 바로 뒤로 끌어당기잖아요. 그러면서 관사 없는 명사가 붙어 있으면서 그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뒤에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쓰이는 접속사 여기서는 보기에서는 whatever밖에 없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접속사와 명사가 붙어 있는 채로 나머지 문장이 뒤에 이어진다. 해석해 볼게요.
야, 그 팀은 도와줄 거야. 네가 어떤 접근법을 실행하기로 결정하든지 간에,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지 간에 다 도와줄 거야. 그렇게 해석하시는 거겠죠. 그럼 이거를 whatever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오케이, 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20초 드릴게요. 자, 이 문제는 과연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전치사도 하나 있고요. 보기 보니까. 부사도 있고 와, what과 that은 명사절 접속사로 주로 쓰이는 접속사들인데 앞에 동사도 있고 뒤에 understand 동사 있으니까 얘네들은 일단 안 되는 거예요. 그럼 what과 that의 선택 문제가 남아있죠. 물론 솔직히 이 문제는 it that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문장으로서 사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만약에 that이냐 what이냐 선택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떠올리더라고요. 선생님, that은 완벽한 문장, what은 불완벽한 문장, 그리고 이거 무슨 무슨 것으로 뜻이 똑같던데 완벽 불완벽 나눠서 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that과 what의 뜻이 똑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뭐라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참고로 that과 what은 똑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that과 what이 뜻이 똑같아요? that의 본질은 원어민들 머릿속엔 이렇게 알고 있어요. that 이하로는 내용이 설명이 돼야 돼요. 무슨 말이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that 이하로 묶어서 할 때 우리가 that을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내용 설명을 해야 되니까 완벽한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린 뭐라 그래요? I think that 내가 생각하는 내용을 that 이하로 묶어서 목적어로 여러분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 그거를 뭐뭐라는 것에서 아, 내가 널 좋아한다라는 것, 것이라고 해석을 할 뿐인 거지 것이라는 뜻이 있는 게 아니에요. what의 것과는 아예 다른 거예요. what은 말 그대로 something, 무엇, 그 무엇에 대한 설명이니까 불완벽할 수밖에 없는 거죠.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비어 있을 겁니다. 근데 아까 what은 했죠? 어떻게 쓰여요? 관사 없는 명사가 붙어 있으면서 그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킬만 알고 가는 건 좋은데 그 스킬을 알기 전에 좀 먼저 이해를 하고 스킬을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스킬만 적용하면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뭐 600점이 목표다? 그럼 스킬만으로도 어떻게든 이렇게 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적어도 700, 800, 900 이상이 목표다? 기본기가 탄탄한 상태에서 이해하면서 스킬이 보너스로 적용이 되면 더 좋겠죠. 그럼 이 문제 다시 갈게요. 뒤에 주어 쭈루룩 가다 보니까 목적어까지 있죠. 왜 완벽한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죠? 내용 설명, that 이하의 내용이 뭐예요? 필수적인 거죠. 정답 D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거기에 it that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문장까지도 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20초 드릴게요.
자, 4번 문제 되게 고난도 문제입니다. 사실 이 개념은 되게 고급반에서 하는 그런 문제 유형인데 보죠 한번. 여러분, 설마 이러진 않았겠죠? 와, 뒤에 is 있다. 오, his? 우와, A번. 이러진 않았겠죠. 어떻게 시야가 여기까지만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왜? 나머지 B, C, D는 접속사들이잖아요. 접속사들이 보기에 있다는 건 한번 확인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뒤를 보니까 must demonstrate라는 동사가 있죠. 그럼 뭐야? 요 자리부터 요 자리까지 주어 자리에 쓰인 명사절 접속사. A번은 안 되는 거죠. B번, C번, D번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B, C는 뒤에 주로 불완벽한 문장 생으로 그냥 옵니다. 뭐 다른 문법적인 특성이 없어요. 그냥 불완벽한 문장이 오는 접속사예요. 대신요, 명사절을 이끌 때 그냥 완벽한 문장이 오는 접속사입니다. 뭐 명사를 끄집어내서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뒤에 통째로 주어가 비어있네? 그럼 that도 안 된다는 거예요. 내용 설명이 이어지지가 않잖아요. 뭔가 부족한 채로는. 됐어요? 그럼 who 아니면 whoever이잖아요. 자, 그러면 who는 누가, whoever는 누구든지라는 의미의 확장이 일어나죠? 개념 하나 보고 갈게요. 여러분, 만약에 ever이 붙어있는 접속사들은요, 어렵지 않아요. 의미의 확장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질문, who는 누가, whoever 무슨 뜻? 확장시켜보세요. 누구든지. What은 무엇, whatever 무슨 뜻? 무엇이든지. Which는 어느 것, whichever 어느 것이든지. Where 어디서, 그리고 wherever 어디서든지. When 언제, whenever 언제든지. 그렇죠. 의미의 확장이 되는 거예요. 물론 각각 문법적인 특성은 있겠지만, 그럼 물론 who, whoever 선택 문제가 나온다. 기본적으로 세팅은 불완벽한 문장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해석과 문맥에 맞는 접속사 고르셔야 돼요. 그냥 누가라는 뜻이 어울릴지 의미의 확장의 뜻이 어울릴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해석하셔야 돼요. 리더십 자리에 선택되어진대요. Demonstrate exceptional problem solving and communication skill. 문제 해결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리더십 역할에 선정되는 누구든지 이런 능력들을 보여줘야 된다. 의미의 확장된 뜻이 더 어울리죠? 정답 뭐로 된다? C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 Who, whoever 선택 문제. 5번 문제 20초 드릴게요. 풀어볼게요. 오, 5번 문제 보니까 선생님, ABCD가 보기가 접속사들이 아닌데요? 오늘 명사절 접속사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그런데 어떤 문법적인 특성이 있겠죠? 자, express라는 여러분 뭐예요? 표출했다. 그 목적어 자리에 how가 이끄는 명사절이죠. 역시나 뒤에 주어 동사 있습니다. 그런데 how랑 주어 동사 사이에 빈칸이 뚫려 있다? How의 접속사의 특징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특징.
How를 어떻게라고 쓰고 싶잖아요. 그냥 생으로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How you did it. 네가 이것을 했던 방법. 어떻게 또는 방법이라고 쓰이죠. 그런데 두 번째 쓰임이 있어요. 또 완벽 불완벽 나누지 마세요. 그냥 두 가지 쓰임이 있고 첫 번째 쓰임에는 완벽 불완벽의 기준 중에서는 완벽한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얼마나라고 쓰일 때가 있습니다. 오, 그럴 때는요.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붙여서 씁니다. 여러분, 너 몇 살이야? 우리 뭐라고 물어보죠? How are you old가 아니에요. 원래로 하면 의문사, 동사, 주어에서 의문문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런데 how는 그러지 않아요. 뒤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가 있으면 앞으로 끄집어 당깁니다. 그래서 how old are you? 너 얼마나 늙었냐? 너 몇 살이냐? 물어보는 거죠. 똑같아요. 명사절 접속사도 뒤에 있는 문장에서 형용사나 부사를 자기 뒤쪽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뜻이 얼마나라는 뜻으로 바뀌고 그 형용사 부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뒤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형용사 부사 둘 다 들어갈 수 있는데 형용사를 쓸 땐 언제고 부사를 쓸 땐 언제냐? 형용사를 끄집어냈으면 원래 형용사가 있던 자리가 있겠죠. 그게 주로 토익에서 이형식 동사 뒤에 비어 있을 겁니다. 이형식 동사가 있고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how 뒤에 칸은 형용사일 거고, 왜? 여기서 튀어나왔으니까. 근데 부사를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어 동사가 있고 그냥 완벽한 하나의 문장에서 수식어 부사가 그냥 뒤에 있었는데 끄집어 나온 거겠죠? 그냥 뒤에 기본적인 완벽한 문장이 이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관점으로 이 문장을 다시 볼까요? 자, was 뒤에 보어 비어있죠. 그럼 how 뒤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들어가서 C번, D번 안 되는데 형용사 부사 선택 문제가 나온다? 원래 있던 자리가 뭔지부터 파악하는 거예요. She was grateful 이었겠죠. 형용사 보어를 앞으로 끄집어 당겨서 그 팀의 헌신에 있어서 얼마나 그녀가 고마운지를 표출했다. 정답 뭐가 된다? How grateful. 그렇죠? B번이 되는 거죠. 6번 문제 20초 드릴게요. 풀어보겠습니다. 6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설마 이러지는 않았겠죠? Decide 뒤에 목적어 자리니까 them, 우와, 끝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럼 위에 뒤에 있는 to부정사 뭐가 되냐 이거예요. 그들을 결정하지 못했다. 승인하기 위해서. 뭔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A번이 들어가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문맥상. 여러분, on도 아니죠. 갑자기 전치사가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전치사 뭐야? Regardless of도 안 되네요. 그럼 선생님 말도 안 되잖아요. 왜? whether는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거 다 정답이 아닌 건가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Whether, what, how라는 명사절 접속사는 뒤에 그냥 생으로 문장이 나오기도 하지만 뭐가 나오기도 한다? 그렇죠. to부정사가 문장 대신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할지 안 할지, 무엇을 뭐뭐 해야 할지, 또는 뭐뭐 할 방법 이렇게 쓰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기억할게요. 명사절 접속사 뒤에 to부정사를 쓰는데 근데 또 모든 명사절 접속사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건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인 거 세 개만 정리했으니까 이 세 개 가장 빈출되는 겁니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이 문장 볼까요? Decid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뭔가를 쓰고 싶은데 to부정사가 붙어있다? 근데 whether이 있다? 넣어보는 거예요. 해석해볼까요? 위원회는 have yet 하면 뜻이 뭐죠? 아직 뭐뭐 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아직 결정 내리지 못했어. 그래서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데 뭘 결정 내리지 못했냐면 to approve, 예산을 승인해야 할지 안 할지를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 말 되잖아요. 정답 D번 이렇게 가는 겁니다. Whether to 동사원형이라고 묶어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명사절 접속사 6번 문제까지였습니다. 자, 8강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토익 시험 보러 가서 명사절 접속사를 만약에 만난다면 어떻게 풀어야 할지 감이 좀 잡히셨나요? 자, 다음은 야자시간 마지막 시리즈예요. 와, 벌써 마지막 형용사절 접속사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